우물을 파되 한 우물을 파라. 그리고 샘물이 날 때까지. 이것은 이십 세기의 위대한 별 슈바이처의 유명한 좌우명입니다. 우물을 파면 한 우물을 깊이 파야 합니다. 그래야 맑은 샘물 줄기가 나옵니다. 우물을 파는 목적은 맑은 샘물을 얻는 데 있습니다. 우물에서 맑은 샘물이 솟게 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한 우물을 계속해서 깊이 파는 것뿐입니다. 이것저것 하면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습니다. 성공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하나의 목표를 정하고 그것이 달성될 때까지 계속적 노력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한 우물만 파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 우물을 파려고 합니다. 그래서 샘물이 솟을 때까지 깊이 파지 않고 중도에 그만 포기하고 맙니다. 그래서 실패의 고배를 마십니다. 성공하려면 목표가 변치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끈기 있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깊은 산속의 바위 틈에서 솟구치는 가느다란 샘물줄기는 조그만 나무 잎사귀 하나를 떠 보낼 만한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샘물줄기가 수백 수천이 한 목표, 한 방향에 모여 힘찬 폭포가 될 때 능히 큰 바위를 부수는 무서운 힘이 생깁니다. 이것이 집중의 위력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력과 시간과 정력이 여러 갈래로 분산되고 흩어질 때 도저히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의 초점에 집중될 때 비상한 힘이 생기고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세상에 집중력처럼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한 목표에 힘을 집중시키는 사람이 인생의 승리자가 됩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정신력을 하나의 목표에 계속적으로 집중하여 노력할 때 안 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분산은 힘을 약화시키고 집중은 힘을 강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쉬지 않고 걷는 자만이 산의 정상에 도달합니다. 쉬지 않고 분투 노력하는 자만이 승리의 월계관을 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물을 파되 한 우물을 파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샘물이 솟구칠 때까지 깊이 파고 계속해서 파야 합니다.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요, 승리의 길입니다.